안녕하세요. 친절한 알파의 타로배우기. 오늘은 검 칠 번 시작하겠습니다. 카드를 보시면 한 남자가 보이는데요. 이 남자는 검을 잔뜩 쥐고 있습니다. 이 사람을 보시면 빨간 모자에 빨간 뭐 장화? 뭐 이렇게 보이는데 거기에는 뭐 멋지게 이렇게 털도 달려있죠. 약간 깔맞춤 같아요. 그리고 이 표정도 보시면 이게 굉장히 뭐 늠름하거나 멋지거나 이렇게 진중한 표정은 전혀 보이지 않고 오히려 좀 경박스럽고 막 좀 비열해 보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표정이나 어떤 몸짓이나 이런 모든 걸 봤을 때는 어 좀 이 검을 다룰 수 있는 사람처럼 보이진 않아요. 그걸 또 하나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검은 양날이 있단 말이에요. 칼은 한쪽 면만 이렇게 날이 세워져 있다면 검은 양날이기 때문에 지금 이 사람이 검을 든 것처럼 들었다가는 내가 피가 나고 손이 베요. 그러니까 전혀 검을 다룰 줄을 모르는 사람인 겁니다. 그래서 약간 광대 같은 느낌도 들고 어린 소년 아니면 미숙한 사람, 뭔가 정통하지 않은 비전문가의 모습이 풍겨 나오죠. 이렇게 검을 옮기면 본인도 베거나 피를 흘릴 수 있거든요. 이게 대조적으로 딱 보이는 게 검 오 번을 보시면 그 이렇게 앞에 보이는 크게 보이는 그 사람이 검을 수거할 때는요, 검 자루를 아래로 손으로 들고 이게 양날이기 때문에 날이 어깨 딱 받쳐져서 이렇게 납작하게 이렇게 옮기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검이 세워져 있는 그 날을 손으로 잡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완전히 반대의 모습으로 보이죠. 그리고 이 남자는 도둑질에 성공한 듯이 슬며시 쓱 웃고 지나가요. 근데 완벽하게 성공을 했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이 사람이 다 가져갈 수 없으니까 검 두 개를 까먹었는지 아니면 본인이 이걸 다 들고 가기가 힘들어서 거기에 두고 갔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한마디로 완벽한 성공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칼날을 잡고 가는 이 남자는 굉장히 무모하죠. 그리고 위험한 도전을 한 거예요. 굉장히 위험한 시도를 했죠. 하지만 이 사람이 그게 위험하다는 걸 알고 있을까요? 모릅니다. 자신이 이거를 그냥 뺏어왔다, 도둑질했다, 가지고 왔다, 거기에만 포커스를 맞추고 있기 때문에 웃고 있는 거예요. 전혀 이게 위험한지를 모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현실 파악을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몰래 훔쳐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정당당한 어떤 경쟁으로 성공을 쟁취한 게 아니라 굉장히 꾀부리고 교묘하게 속임수로 성공을 이룹니다. 전략도 없고요. 단호함도 없고요. 전술도 없습니다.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닥치는 대로, 손에 잡히는 대로 도둑질 하듯이 무모하고 무계획적이죠. 그리고 여러분, 이게 남의 거를 훔치는 건데 이 사람이 좀 양심의 가책이나 죄책감이 있어 보이나요? 전혀 아니죠. 오히려 아, 나 성공했어. 나 되게 잘났어. 나 너무 잘해. 이런 식으로 죄책감은 일도 없습니다. 이 사람은 이게 이제 검이라는 게 사실은 어떤 정보, 지식, 논리 이런 거잖아요. 이 사람은 지식을 뺏을 수는 있지만 지혜는 없는 사람이에요. 지식과 지혜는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정보나 노하우나 뭔가를 빼오기는 했는데 지혜가 없기 때문에 사용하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배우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는데 그냥 자기가 가지려고만 하는 굉장히 욕심쟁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요즘 말로 얘기하면은 굉장히 자기중심적인 나르시시즘의 카드입니다. 나르시시즘은 이제 뭐 자기중심, 자기의 뭐 성향 뭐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요즘에는 나쁘게 표현이 되죠. 원래 뭐 나쁜 거 만들기에 좀 많이 과장되기도 했는데요. 타인에 대한 배려 없이 자기만 돌보고 자기의 욕구대로 하는 게 굉장히 똑똑하고 뭐 멋져 보이고 그러지만 사실은 그게 자신을 갉아먹고 자신에게 피해가 된다는 걸 깨닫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이걸 어떤 경쟁으로 봤을 때 이 사람이 실패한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얻는 것도 아니고 뭔가 깨림직하죠. 이겼지만 이기지 못한 거. 그러니까 되게 아, 이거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 좀 멍청한 카드예요. 근데 본인은 멍청한 걸 모르는 거죠. 아니, 이렇게 칼을 들고 가다 보면 온몸에서 피가 날 텐데 결국에는 자기 무덤 파는 카드예요. 그리고 또 이걸 다 가져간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이걸 완벽한 성공이라고 얘기하기 더더욱 어려운 게 검 두 개가 땅에 꽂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거를 키워드로 보자면 굉장히 교활하죠. 떳떳하지 않고요. 사기, 속임수, 그 다음 본인은 굉장히 스마트하고 영리하다고 생각하지만 좀 멍청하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속이 다 보이는 전략과 전술이 그냥 뻔하게 보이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스파이, 뭐 간첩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옛날 말인가? 그 다음 뭐 비밀스러운, 간교한, 비겁한, 경솔하고요. 서두르고 닥치는 대로 무계획적으로 뭔가를 진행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믿었던 도끼에 발등이 찍히는 거죠. 아, 나 쟤 믿었는데 쟤가 저렇게 이렇게 정보를 다 빼가네. 이런 거예요. 그다음 음모, 경솔한 시도, 결과에 무책임하죠. 이런 사람들 특징은 본인이 훔쳐놓고 자기가 피나면 왜 검을 이렇게 날카롭게 갈아놨느냐 이렇게 따지고 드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자신의 비겁한 성공에 굉장히 뻔뻔하게 합리화하는 거죠. 절반의 성공, 또 굉장히 자기 중심적이고 뭐든지 자기에게 좋은 식으로 해석하는 어떤 자기 합리화의 어떤 끝판왕.
그리고 또 먹튀도 됩니다. 이게 전형적인 먹튀 카드고요. 내 것만 챙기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게 자신의 실패라든지 자신의 관계가 드러나지 않았을 때는 이게 내 내면에서는 약간 죄책감이 있다라는 죄의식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부정적이거나 역방향으로 읽을 때는요, 이게 도둑질하는 거 실패하는 거죠. 그리고 내가 도둑인 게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설수도 되고요. 추문도 나오고 내부 고발 당하고 그리고 내 뜻대로 전혀 되지 않는 거죠. 연애 면에서는요, 사실 몸과 마음과 이 모든 시간, 그러니까 모든 에너지를 도둑 맞는다. 좀 비겁하고 비열하게 상대에게 이제 좀 당한다. 이런 카드예요. 그래서 연애라는 게 사실 give and take잖아요. 그러니까 give and take가 나쁜 식으로 내가 뭐 A를 주면 B를 받아야 돼 이게 아니라 사실은 마음과 마음의 주고받음이 어느 정도는 이렇게 형평성이 맞아야 되거든요. 이게 꼭 물질적인 주고받음이 아니라 내가 사랑한 만큼 아니면 내가 사랑받은 만큼 이렇게 좀 주고받는 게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 완전히 이게 시소가 기울어진 상태인 거죠. 보통 이렇게 기울어진 상태는 부모님들의 사랑이 그렇잖아요. 이게 내리사랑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부모님한테 사랑을 굉장히 많이 받았지만 그만큼 되돌려주지는 못한단 말이에요. 오히려 반대로 이렇게 우리 자식이라든지 아랫사람들이라든지 이렇게 사랑은 아래로 흐르고 물은 아래로 흐른다고 그러잖아요. 그런 식인데 그런 관계가 아닌 이상에는 남녀 관계의 연애에서는 그렇게 일방적으로 한쪽으로만 흐르게 되면은 거의 뭐 가스라이팅 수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썸일 때는 이 카드가 나오면 시작하지 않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연애도 이렇게 카드가 나온다? 그럼 감정적으로 굉장히 힘들어진 상태, 아니면 돈도 뜯겼을 수 있어요. 이게 목소리가 좀 낮아지는데 어, 내가 저 사람을 믿어서 뭔가 굉장히 물질적으로 많이 해줬는데 되돌려 받지 못하는 거죠. 그러면 사실 굉장히 막장 싸움이 됩니다. 그런 건 좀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사업면에서 봤을 때는 분명히 내부에서 나의 노하우를 빼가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하고 내부 단속을 해야 돼요. 이게 결정적인 어떤 노하우가 아니더라도 조금이라도 티는 안 나지만 아, 저 사람은 어느 순간에는 나의 노하우를 가지고 회사를 퇴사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감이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좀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대신에 미리미리 좀 나의 정보와 나의 지적 재산권이라든지 많은 정보를 조금 정리해 두는 게 좋죠.
그리고 또 만약에 내가 이렇게 사업을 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내 잔꾀에 내가 빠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합격이나 승진, 이동 이런 것도 사실은 다 부정적입니다. 자, 지금까지 친절한 알파의 타로배우기 검 칠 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